지금 법률 대리인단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수사 기록을 확인했더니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윤석열 대통령을 피의자로 명기한 압수수색 영장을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청구했다가 기각됐고요. 같은 날 대통령에 대해서 청구한 통신영장 역시 기각된 사실이 있답니다. 수사 기록을 통해서 확인했더니. 아까 주진우 의원 질의했지 않습니까? 수사 기록만 확인하면 금방 나온다고. 그리고 나서 그 사실을 숨기고 서부지방법원으로 가서 영장 청구한 것입니다. 공수처법에 기본적으로 공수처는 영장 청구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이죠. 그런데 서울중앙지법원에 청구했다가 기각되니까 그 사실을 숨기고 서부지방법원으로 간 거예요. 지금 법률대리인단에서 기자회견했습니다. 날짜까지 어떤 영장인지 기록 확인해서. 법무관리관님, 결론이 맞고 안 맞고 간에 수사는 절차가 공정해야죠.
예, 동의합니다.
절차가 잘못된 수사는 그거에 따라서 얻은 어떠한 결과도 정당한 증거로 쓸 수도 없고 그 수사 자체가 그 이후의 수사 자체도 위법한 것이지요.
뭐 우리 헌법에도 적법 절차라고
재판도 마찬가지고요. 재판도 절차는 결론에 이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절차 자체가 목적입니다. 절차 잘못, 절차가 잘못되면 결과가 아무리 공정해도 재판은 위법하고 무효입니다. 맞습니까?
그것이 법치주의의 핵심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법치주의 핵심입니다. 절차는 결과로 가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그 자체가 법치주의는 절차가 과정이 핵심입니다. 근데 지금 공수처가 거짓말을 하면서 본인들도 이것이 뭔가 찜찜했던 모양입니다. 주진우 의원이 질의해도 제가 질의해도 서면 질의했을 때 그런 적 없다라고 얘기했다가 이제는 이런 의혹이 제기되니까 말을 바꿔서 확인해 드릴 수 없다. 본회의장에서 분명히 현안 질의할 때도 그렇게 청구한 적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그 전에도요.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영장 청구할 때 서울중앙지법에서 논란이 됐습니다. 과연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검찰에 있는지. 그때도 직무 직권남용에 대해서 수사권이 있으니까 관련된 내란죄에 대해서 수사권이 있다고 했을 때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 판사는 답을 안 했습니다. 다만 경찰에 대해서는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경찰에 대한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으니까 공범에 대한 김용현 장관에 대한 수사도 할 수 있다, 이렇게만 판단했을 뿐입니다. 그 논리대로라면 당연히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는 내란죄를 가지고 영장을 청구하면 영장이 기각되겠죠. 근데 그 사실을 숨기고 지금 공수처가 서부지방법으로 도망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실이 있느냐에 대해서 물었을 때 계속해서 아니라고 얘기했었어요. 근데 이제 재판을 통해서 기록이 공개되고 기록을 확인하니까 그런 사실들이 만천하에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